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주학선 목사입니다. 오늘도 대림절 묵상에 참여하신 성도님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12월 11일 묵상입니다. 성경 말씀은 말라기서 4장 5절 6절입니다. 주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엘리야 예언자를 보내겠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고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킬 것이다. 아멘. 약속을 굳게 믿고 의지하는 사람. 오늘 읽은 본문은 구약성경의 맨 마지막 구절입니다. 구약시대를 마무리하고 구원의 복음과 빛의 시대를 바라보며 주의 날을 선포한 말씀이기에 대림절이면 꼭 읽는 구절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서 하시는 일이 주의 날의 전조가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리스도 복음의 은혜 시대를 사는 동시에 다시 오실 주님의 날을 기다리는 엘리야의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바로 대림의 시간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며 성탄의 은총을 경축하고 감사하는 거룩한 시간의 신비 속에 있는 것입니다. 이 신비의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놀라운 기대와 희망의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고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킬 것이다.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아버지와 아들이, 어머니와 딸이 화해하고 화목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 화해는 단순히 가족 관계를 넘어 세대와 세대가, 계층과 계층이, 가진 자와 가난한 자가, 인종과 인종이 경쟁과 갈등과 다툼을 넘어서는 일입니다. 그리하여 분리하고 가로막고 차별하는 모든 벽이 허물어지고 평화와 기쁨이 넘치는 회복과 치유가 이루어집니다. 놀라운 변화와 새 역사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세상에는 전쟁과 기근, 폭력과 갈등, 부패와 착취가 만연합니다. 그러나 세상이 아무리 어둡고 절망적이어도 주님의 날을 기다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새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평화를 이루는 복된 하루를 보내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묵상입니다. 흔들리는 세상에서 잡아야 할 약속은 무엇입니까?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